안녕하세요, 백곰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영웅레이드 3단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. 기본적으로 처음에 돌진 두 번 하는 건 아시죠? 이제 돌진 두 번 하고 나면 일반과 틀리게 이렇게 장판이 깔려요. 장판이 깔리는데 여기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옆에 붙어서 했을 때 순식간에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오죠. 이 장판 위로 올라가서 그래요. 바로 빠져나가고 이걸 피해서 딜을 해줘야죠. 그리고 기본 데미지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평타를 맞으면 안 돼요. 평타도 피해줘야 될 정도 데미지가 나와서 이제 피가 없어서 빠지는 모습이죠. 일단 살아서 엔지니어의 리저렉션을 소비하지 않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부주의한 사람들은 이렇게 그냥 죽게 되죠. 저도 죽기 직전이었고. <laughs> 체력 차이가 3% 이상 차이 나면 방금 전처럼 경고 메시지가 뜨면서 데미지와 디버프를 걸어요. 지금 평타 맞으니까 아프죠. 이제 55%가 돼서, 아니 80%가 돼서 사이패 패턴 들어갔고, 일반과 마찬가지로 80%와 55%, 그리고 30%대 구슬 패턴 진입합니다. 그냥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요. 이때는 그냥 사이패 때 버스트 채워주는 용도, 이따 구슬에서 해야 될 버스트 채워주거나 하는 용도. 체력차가 많이 많이 나죠. 여기를 보면서 하는데 이제 딜하기 애매한 곳이니까 빠져서 해주고 버스트만 채워주죠. 지금 치면 안 되는데 치고 있어요. 첫 try라서 이제 모르고 딜을 했는데 이렇게 피가 차이 나면 반대편은 지옥이거든요. 딜을 하면 안 됐어요. 근데 계속 딜을 하고 있는 트롤 백곰 아저씨죠. 그 다음에 장판 깔리고 이제 피해주고, 너무 차이 나니까 딜을 안 하고 있죠. 근데 그러다 보니까 붙어버렸네.
이제 새로 생긴 패턴인데 이제 구슬 던져주고 49, 59 피 평균 내면 54%잖아요. 55% 이하니까 이제 패턴 진입하고 이제 구슬 깨줘야죠. 두 번째 구슬 패턴 때는 스킬을 버스트 게이지를 충전해 놓고 스페셜 스킬들을 아껴놔야 돼요. 이제 아끼기 시작해야 돼요. 여기서 옵차 해가지고 이따 버스트 추가로 쓸 빛과 어둠 채워놓고 풀도 채워놓는 거죠. 기본 스킬 쓰면서 버스트 게이지만 충전하고 스페셜 스킬은 안 쓰죠. 이때도 딜을 하면 안 됐어요. 근데 피가 저쪽에 1, 2, 그 어둠 쪽 딜러를 좀 더 세게 구성해서 피는 어느 정도 맞춰주긴 했는데 그래도 계속 딜을 함으로써 차이가 많이 나죠. 그리고 스페셜 스킬이랑 이바진 스킬을 아예 안 쓰고 있죠. 구슬의 모든 걸 쏟아붓기 위해서 안 쓰고 아껴주는 거예요. 이제 합쳐서 30% 이하가 됐으니까 이제 30% 공 패턴 진입이에요. 여기서도 이때는 몰랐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 원 아래 부분이 지금 빨간색이 없잖아요. 여기가 안전지대예요. 공 주변으로 광역 데미지 주고 공 바로 아래 원으로 안전지대가 있어요. 그 안에서 딜을 해야죠. 안 그러면 한 번에 이렇게 반피 빠졌죠. 체력 낮은 사람들은 죽는다는 거예요. 이때도 모르고 옆에서 치고 있는데 여기를 들어가서 딜 했어야 되죠. 이제 훈붕이랑 정두병님, 클라라 슈바님이 안전지대에서 딜하고 있는데 여기가 말고는 다 죽는 위치라는 거죠. 이 패턴 때문에 스펙이 부족하면 클리어가 불가능해지는데 영웅레이드 중 그래서 난이도라고 해야 되나? 요구 스펙이 가장 높습니다. 그치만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? 지금 이때는 우리가 공에 대한 설명이고요. 공이 보스 마물로 취급되는 걸로 알 수 있죠. 7, 2로 데미지 증가된다. 그걸 확인할 수 있고, 이제는 나머지 앞쪽과 동일해서 마무리하면 되는 보스고, 영웅 레이드가 사실 3단계가 가장 빡세긴 한데 저 구슬 아래 무적자리를 유지해서 우리가 장갑이 HP 80% 이상일 때 데미지 증가를 계속 쓸 수 있으면 만약 우리가 이제 더 무적자리를 알아서 HP가 80% 이상일 때 데미지 증가되는 걸 유지하고 한 파티를 이 추후에 갔었는데, 거기서는 1200만대 딜러 4명하고 1000만대 딜러 4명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버프로 해가지고 클리어를 했었어요. 지금 돌진 그냥 평소처럼 3단 레이드 할 때처럼 맞았다가 그냥 누워있는 모습이죠. 아파요. 부활을 했어도 딜을 할 피 차이가 심하게 나기 때문에, 여기서 만약 저희가 6%를 깎아버린다? 그러면 바로 가운데로 오는 패턴을 해서 타임 어택이 걸려요. 그건 3단이랑 똑같죠. 그렇기에 피를 맞춰서 이제 딜을 하다가 이제 애매해져요. 구슬 피해주고 그냥 마무리해야겠다 생각해서 어둠으로 무기를 바꿔서 딜 넣고 마무리. 모든 레이드를 다 해보면서 느낀 건데 4단은 그냥 그랬어요. 패턴 추가된 거 있고 어려워진 건데 익숙해지면 괜찮다. 근데 3단만은 좀 스펙을 어느 정도 챙겨야 된다. 2단도 그렇지만 솔직히 스펙 요구량은 3단이 딜 요구량 때문에 제일 어려운 것 같고, 난이도로 보면 2단계의 그 기믹을 같이 해야 된다. 함께 기믹을 해야 된다는 점 때문에 2단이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요구 스펙은 3단이 제일 높고 어려운 건 2단, 그 다음이 4단, 1단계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구 스펙은 3단이 제일 높다.